뭐라고 하라고?
안녕하세요.
<laughs> 뭐라고 하라고 알려주고 해야지.
<laughs>
<laughs>
우리 원래
아니, 기본이죠.
다짜고짜 시작은 뭐야?
그런 거 없어.
아, 기본이죠.
그냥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비이커에서 온라인 전용 브랜드를 냈어요. 이름이
비언더바.
비언더바.
네.
비언더바. 저희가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가 네, 그대로 읽으면 비언더바죠?
여기 써있죠?
화보 혹시 보셨어요?
아, 네, 봤어요.
화보가 <laughs> 그래서 포즈가 굉장히 전위적이라서 어떻게 이 핏이 나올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전위적인 느낌? 포즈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프로님 모시고 오늘 한번 입어볼까 해요.
입어보겠습니다.
입어볼게요.
<laughs> 저는 일단 요새 날씨에 이제 입기 좋은 셔츠부터 먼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음,
저는 약간 오버사이즈의 느낌을 좋아해서 1사이즈보다는 2사이즈로 한번 입어보려고 해요.
음, 잘 맞는다. 약간 자켓 느낌도 나고.
오히려 약간 간절기에 아우터로 그냥 가볍게 자켓 대용으로 입으시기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반 분들 입으시면 한 105 정도 가까울 것 같아요.
음. 비교를 위해서 1 사이즈도 한번 입어봐 주세요.
네, 2사이즈로 한번 입어볼까요?
이것도 비슷하게 잘 맞긴 한데 그런 약간 자켓 느낌은 좀 덜하다.
기장감이 조금 더 아까보다는 짧고,
뭔가 코트 안에 이너로 입기에는 이게 더 좋을 것 같고 단독으로 자켓처럼 입기에는 이 사이즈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나갈게요.
이번에는 다른 컬러로
같은 사이즈. <laughs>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 맞죠?
네, 제일 작은 사이즈.
001 사이즈.
기장이 엄청 길어요. 소매 기장이 특히. 사실 요새 오버사이즈 셔츠는 거의 손가락까지 덮고 나오는 경우도 많아서 기장감은 <laughs>
이게 지금 <laughs> 손가락이 안 보이는
한번 돌아봐 주세요.
<laughs> 원피스인가요?
뒷기장이 더 앞에보다 길게 나와서 좋은 게 컬러감이 굉장히 좀 좋아서 딱 이번 가을 시즌에 입기도 딱 좋은 컬러들인 것 같고 좀 부드러운 편인 것 같아요. 터치감도 부드러운 편이고.
이게 약간 오버하면 약간 바스락바스락 하는 게 약간 낙엽 소리 같지 않아요?
근데 이 제품은 그 바스락하는 그 소리감이나 이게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가을
소재 자체가 생각보다 부드러운 편이라서 실루엣은 어느 정도 잡히는데 그렇게 거슬리지 않는 그런 정도의 소재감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셔츠에 어울리는 팬츠도 한번 골라보세요.
사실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블랙 컬러로 해서 매칭한 가을 시즌은 가장 좀 쉽게 매칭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사실 허리 사이즈보다는 이 통에 맞춰서 사이즈를 선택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딱 요새 유행하는 와이드 팬츠에 맞는 그런 핏인 것 같고요.
음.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턱이 잡혀 있는데 턱이 굉장히 좀 깊게 잡혀 있어요. 그래서 앞쪽 이 위쪽 허벅지 부분이 굉장히 좀 여유 있게 떨어지고 밑단은 약간 살짝 좁아지면서 떨어지는 그런 핏입니다.
음. 음. 근데 이런 통 넓은 바지도 어느 정도 넓어야 이게 멋스러운지 잘 모르잖아요. 그런 거 선택할 때는 어떻게 보세요?
감이요. <laughs>
<laughs> 감으로.
네.
우리 001 사이즈 입으신 분 나오실 수 있나요?
못 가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빨리 나와보세요. 아, 001 사이즈죠, 지금.
줄인 거죠 지금 허리를.
이걸 줄였어요.
네.
근데 이거를 양쪽 다 줄였거든요.
음.
줄이기 전에는 흘러내리는 핏.
음.
<laughs> 약간 심폐소생술 해주시고 계신.
어떻게든 입혀보겠다는.
아유 고객님. <laughs>
<laughs> 심폐소생술.
원래 매장 가시면은 직원분들이 조금 막 안 어울린다 싶으면 당장 이것부터 만지시더라고요.
성급하게.
네, 거울 보기도 전에.
아, 그런 거였구나.
<laughs> 그럼요. 거울 보기 전에 먼저 선수 쳐야 돼요. <laughs>
음. 사실 제가 입으면 맞을 것 같아요, 저 001.
너무 같아.
<laughs> 음.
사이즈에 따라서.
허리를 잡으면서 여기 엉덩이 또 이렇게 막 앞으로 뜨는 게 아니라 옆쪽에 턱이 잡혀서 뒤쪽에서도 이렇게 보기에 막 너무 커 보이지 않고,
맞아. 오히려 좀 귀여워 보여. 예쁜데요?
귀여워.
가디건도 사이즈감이 굉장히 좀 여유있게 나와서 저는 1사이즈, 2사이즈 다 이미 구매를 해서 입어봤는데 둘 다 제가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음. 아, 하나는 와이프 드리는 거 아니었어요?
아, 네. 근데 신품은 제가 빼서 입으려고요. 저는 요 짙은 컬러, 브라운
오.
그래서
컬러 핏.
아, 그렇게 하면 되게 시밀러룩 같겠다.
네, 사실 요거는 2 사이즈로 사고 요건 1 사이즈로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같네요. <laughs> 점점 더워져가고.
네, 보온성이 엄청 좋아요.
엄청 좋아요.
이 두께감이 꽤 두꺼워서.
이게 울캐시 혼방 아닌가요? 캐시도
네, 캐시 들어가
캐시가 들어가 있어요?
조금 들어갔어요.
있어요.
헐, 캐시 들어갔는데 이 가격이라고? 비이커가 작정을 했나 봐요.
가성비가 아주 좀 진짜 너무 예쁘고
울, 폴리, 나일론, 면, 아크릴, 레이온, 캐시미어.
어,
딱 이 정도가 좋은 게 보풀 안 생기는 니트.
음.
여기 상세하게 보시면은 이렇게 컬러들이 섞여 있어요. 이렇게 nep라고 보통 하는데, 아니요,
어깨 영어인가요?
뭐라고 한다고요?
이거 원래 요거예요.
<laughs> 아, 그래서
<laughs>
저 다시,
네프?
네, nep, nep, nep.
네플?
네프?
네프?
네, NEP, nep yarn 이런 식으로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다른 식 색의 실이 섞여 있는 요런 nep yarn을 사용을 해서 짠 가디건이라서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조금 더 컬러가 다양하게 보이는 좀 재밌는 아이템입니다.
아, 네프. 음.
같은 사이즈인데 되게 다르게 느껴진다.
아, 이거 지금 1 사이즈세요?
이거 1사이즈예요.
음,
오.
1사이즈도 그렇게 저 정도 키 되시는 분들이 입으셔도 어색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기장도 짧지 않아서.
그리고 제가 원래 목폴라를 아예 못 입거든요. 딱 붙는 거 간지러워서.
음,
근데 이게 약간 완전 폴라라기보다 살짝 하이넥 디자인에 여기가 여유가 좀 있어서 목에 안 붙어서 되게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 입으시고 마스크 쓰면 얼굴 되게 작아 보일 것 같아요.
어, <laughs> 꿀팁.
네. <laughs> 네.
이어져서.
여기 딱 선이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음. 남자한테는 이 사이즈가 훨씬 예쁘게 맞는다.
저처럼 약간 골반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아까 전 1사이즈 입었을 때 조금 여유가 없어서 이게 딱 걸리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 그런 면에서 이 사이즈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좀 어깨가 넓어 보여요.
네. 실루엣 자체도 어깨선이 더 드랍으로 더
확실히.
음, 음.
떨어지는 게 이 사이즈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귀여워. 귀여워졌어, 둘이.
이건 기장감이 다른 옷들에 비해서는 살짝 짧게 나왔어요.
그러네.
크롭하게. 그래서 여성분들 오히려 입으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음,
귀엽다.
따갑지가 않아서 사실 맨살에 입으셔도 될 정도예요.
네. 저는
맞아요.
네.
맨살에 입을 것 같아요.
음. 자, 이제 이번에는 청바지를 한번 입어볼게요. 지금 입고 왔는데 지금 한 사람은 굉장히 여유롭고 <laughs> 한 사람은 지금 잡고 있어요.
이거 같은 사이즈예요.
<laughs> 잡고 있어요,
아니, 같은
<laughs>
자꾸.
사이즈. 같은 사이즈.
여자들은 사실 1 사이즈도 조금 체격이 있지 않으면,
근데 핏은 이뻐요.
음,
핏은 너무 예뻐요.
허리만 끈이나 아니면 벨트 같은 걸로 해서 약간
맞아.
맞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포인트로 오히려 잡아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한테는 1사이즈보다 2사이즈가 조금 더 제가 원하는 실루엣이나 기장감에 더 맞을 것 같고요.
음,
근데 1사이즈도 허리가 저한테 작거나 이러진 않아요.
이거랑 또 부츠컷 다른 청바지도 있어요.
다른 디자인도 있잖아요, 청바지.
이거?
그것도 한번 입어봐 주세요.
오, 예쁘다. 아, 진짜 맞는 핏이시네요.
기장이 조금 아쉬워요.
기장이 좀 짧아요?
살짝 더 긴 게 나을 것 같은데.
길면, 덮이면 예쁠 것 같긴 해요, 운동화가.
이게 지금 002?
002.
001?
근데 요새는 이렇게 약간 턱이 잡히게
음,
맞아.
입는 기장이 더 이쁜 것 같아요. 딱 떨어지는 것보다는.
맞아.
저는 그래서 살짝 오히려 한 사이즈 더 크면은 기장감이나 약간 여유 있는 핏이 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음,
제가 둘 다 1을 입었잖아요.
음,
근데 스트레이트는 거의 손 놓으면 살짝 흘러내릴 것 같은 그런 사이즈였는데 이거는 그냥 벨트 없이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골반에 딱 걸쳐주면
음.
그리고 남자 모델도 지금 아까 001 입었는데 지금 002랑 거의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오히려 요거는 한 사이즈 크게 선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스트레이트 핏보다는.
다음에 제가 제일 처음에 이거 화보도 딱 보고 제일 예쁘다고 생각했던 게 셋업 수트였거든요.
저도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음. 바지 사이즈는 어떤가요?
사이즈는 이 사이즈고요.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음.
통도 적당히 와이드하게 쭉 일자로 떨어지는 핏이고, 요것도 살짝 턱이 잡혀 있어요. 근데 아까 입었던 chino 팬츠보다는 턱이 좀 살짝 잡혀 있어서 여기가 이렇게 커지게 볼륨 핏이 나오거나 하지는 않고요.
음.
거의 일자로 떨어지는 와이드 팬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되게 시크한 디자이너 같아.
네.
<laughs> 음.
컬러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컬러가 진짜 예뻐요.
네.
음.
오묘해서.
또 이게 바지가 허리가 이것도 약간 여유있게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요. 바지 안쪽으로.
음.
그래서 요걸 통해서 허리 사이즈를 조절할 수가 있어서 지금 저도 살짝 허리가 그냥 입었을 땐 큰데 요걸로 지금 잡아서 입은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좀 조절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지 통을 좀 조절을 한 다음에 허리는 거기에 맞춰서.
네. 본인이 원하는 바지 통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사실 허리랑 엉덩이 같은 경우는 살짝 한 1, 2인치 정도는 수선해도 바지 핏에 큰 문제가 없거든요.
음. 음.
통 수선보다는 허리랑 엉덩이 수선을 조금 하시는 게 더 사이즈는 좋을 것 같아요.
음. 와, 딱이다, 진짜. 음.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지금 입어본 것 중에서.
딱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의 가디건처럼 걸칠 수 있는 자켓인 것 같고요.
음.
아이돌 같아졌어요.
제 나이가 이제 <laughs> 그러기엔 <laughs> 따로 버튼이 없어서 요 루프로 묶을 수 있게 돼 있어요.
<laughs> 아, 이걸 루프라고 하나요?
다 갖다 붙이기 나름이죠.
<laughs>
<laughs> 스트랩? <laughs> 스트랩을 요 루프에 끼워서 허리 쪽에.
한번 둘이 나란히 서보시죠.
선생님 왠지 귀찮아서 이건 오픈해서 입을 것 같네요.
네, 오픈한 게 예뻐요, 그리고.
음. 1사이즈 괜찮아요?
저요? 네.
음.
좋은데요?
응.
그러네. 되게 예쁘게 맞네.
네.
소매가 리얼 버튼이라서 소매가 살짝 길게 나오는데 이것도 그냥 걷어 입으시기 좋아요.
음.
오, 리얼 버튼이네.
그 1사이즈 자켓만 한번 입어봐 주세요. 핏이 좀 궁금해. 왜냐면 이 사이즈도 꽤 넉넉하니까. 기장이 조금 짧아졌네.
어깨도 그렇고.
이게 뒷기장이 약간 더 짧게 나오는 거라서 옆모습을 체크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음. 음.
앞기장보다 뒷기장이 살짝 올라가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기장감은 좀 이렇게 한번 보면서 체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럼 다른 컬러도 한번 입어볼까요?
거의 카키처럼 나와. 지금 이게 브라운이거든요? 뭔가 이 컬러를, 브라운인데 조금,
엄청 예쁜 브라운인데.
굉장히 짙은 컬러의 브라운이에요.
카키처럼 나와.
초콜릿? 초콜릿보다 조금 거의 다크 초콜릿?
다크 초코. 너무 편하고 좋아요.
근데 둘한테 아까 그레이도 괜찮았는데,
앞에 컬러가 봄, 가을 다 입기 좋은 컬러라고 하면은 약간 가을, 겨울에 더 잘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아요.
그 얘기가 하고 싶었어요. <laughs>
겨울에는 뭐 사실 바지 반품으로 코트랑 입으셔도 될 것 같고 이것도 두께가 두껍지 않아서 코트 안에도 입으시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입고 코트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두 분이 오늘 많이 입어보셨잖아요.
네.
아, 이거 하나는 진짜 제일 잘 만든 것 같다. 가성비도 쩔고, 핏도 쩔고, 다 좋은 것 같다. 하는 거 하나만 뽑아주세요.
지금 계절이 아직 추워지기 전이라서 저는 셔츠를 사실 요 컬러나 요 컬러 중에 어떤 걸 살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두 개 다 사시면 되잖아요.
둘 다 사면 혼나요.
<laughs>
<laughs> 제일 잘 나온 건 전 셋업인 것 같아요. 네, 셋업이 두 컬러 다 굉장히 예쁘게 나온 것
셋업에 한 표?
네.
같고.
꽁은요?
저도 셋업이 진짜 잘 나와서 꼭 하나 장만하고 싶고 one pick으로. 그 다음에 사고 싶은 게 전 니트. 이거 진짜 예뻤어요.
그래, 이게 컬러가 너무 예뻤어.